하요하요.
혹시 이거 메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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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린키 좋았다. 메린키가 나왔네. 플랫 십만 원이라고? 아 뭐야, 메리킹 똥이 됐어. 하, 어쩌다 메린이 똥이 됐지. 메린이 썩어나게 나오는 거야? 아니면 메린에서 뭐가 안 나와서 똥이 된 거야? 이제 그만 지겨워. 어떻게 생각해? 지겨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도네이션이 지겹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팔로우도 지겹다는 소리 아니고요. 감사합니다. 생강은 잘 캐면 되고요. 같이 생강 캐러 가자고요. 아, 제가 생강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힘들 것 같아요. 놀랄 때랑 갭 차이가 있다고? 제가 언제 놀랬죠? 전 놀란 적 없는데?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 전 항상 침착한데? 완전 차분한데? 무슨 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호행이요? 그게 뭐죠? <laughs> 유행어인가요? 유행어, 유행어 신나는 소리 나도 한번 질러본다. 호행, 호행. 뭐야? 호행! 호행! <laughs> 힐템 안 꺼냈다고? 이런 씨. 여기서 설마 죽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젠장, 누군가가 털어갔다.
아이씨, 저걸 못 죽였네. 뭔 소리야? 저 어떻게 갔어? 여기를 언제, 어, 언제 내려갔어? 언제, 어, 아니, 어, 왜? 어떻게? 애초에 두 명이라고? 그러면 한 명은 어디 갔어? 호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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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에! <laughs> 어이가 없네. 지금 북미 몇 시예요? 네 시. 그러면 네 시면 뉴욕이 몇 시인데, 뉴욕. 사람 많이 사는 동네. 엘에이, 뉴, 뉴욕. 동부 여섯 시라고? 동부 여섯 시. 그러면 이제 사람 많은 시간이네. 좋았어. 커스텀에 가서 대학살의 현장을 보여주자. 랜드마크 네가 그렇게 땀을 타래? 여기 동부로 따다와라. 내가 너, 너 따라서 동부로 왔다. 한번 만나자. <laughs> 랜드마크 네가 그렇게 땀을 타래? 호잉, 저거 뭐야? 아, 이거 랜드마크 했으면 둘 다 헤드 땄다. 하, 졌다. 아, 왜 이렇게 중간중간 지뢰밭들이 많아?
아주 그냥 날로 하려고 별짓거리를 다 하네 진짜. 말이 심하다고? 저 들이 하는 짓거리가 더 심해. 내 말보다. 내 말이 틀렸어? 저 한 명만 걸려라는 저 마인드 썩어빠진 마인드가 꼴도 보기 싫다고. 그래 너네 두 명은 그렇다 쳐. 이 새끼가 제일 양아치 새끼야. 이 새끼가 오 점 공팔짜리 팔십짜리를 만 칠천 원, 만 육천구백구십구 원에 파는 이, 이 양아치 같은 새끼. 어, 봐봐. 누가 사갔잖아. 피해자가 생겼답니다. 피해자가 누가 사갔어 지금 이거를. 이게 피해자의 눈물이 보이십니까? 지금 육십짜리를 누가 만 칠천 원인가 주고 사갔다고. 하, 이거 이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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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꼬라지를 보세요. 화가 안 나게 생겼습니까? 근데 저런 것도 뉴비들이 또 잘 당한단 말이야. 고인물들은 저런 것도 안 당해. 왜냐? 뉴비 때 이미 많이 당해봤거든. 내가 화나는 이유도 그거야. 내가 뉴비 때 많이 당해봤거든. 쓸데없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. 교전을 못, 아마 타르코프 안 해본 사람들 다 그럴 거야. 타르코프 보면 저 사람 뭔데 맨날 창고만 보고 있냐 이럴 거야. 나도 그랬거든. 나도 타르코프 하기 전에 맨날 뭐, 뭐 교전은 거의 안 하면서 그 누구지? 개코 방송 봤었거든요. 타르코프 시작하기 전에 슈, 슈라우드? 슈라우드 방송 보는데 맨날 똑같은 장소에 가가지고 똑같은 파밍하더니 다시 돌아오더니 교전은 그냥 한두 명, 한두 번? 한두 번 하더니 집에 와가지고 맨날 이 장면만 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도대체 저 게임은 뭔 재미로 하는 거지? 맨날 그러고 나서 또 출발해. 그러더니 또 같은 장소에 있어. 그러더니 또 거기서 파밍해. 맨날 같은 장소만 가. 뭐 하는 거야? 그래서 이런, 이런 뭔가 장면을 좀 많이 봐야 돼요. 배그였으면 이미 진작에 출발해가지고 이미 낙하산 타고 내려갔지. 위험천만 경주로를 따라 장애물을 헤치고 결승선에 도착하세요. 아 맞다. 싱글 모드로 돌렸어야 되는데 이거 싱글 모드 맞나? 어 다행이다. 싱글 모드다. 혹시 중간에 게임 잡히면 나가야 되니까. 비켜 비켜! 우후! 우후! 옆으로! 이쪽으로! 우후! 아!
우후! 우후! 망치 쿵! 피하고. 여기 뭔가 빨라지는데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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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망치로 비켜! 쿵! 압축! 우후! 성공!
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